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시작해서 미친 듯한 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더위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세모미 유튜브를 보는 게 최고지 않나 싶은데 사실 이건 반박불가. 인정?
전혀.
오늘 쓸데없는 소리가 좀 많았는데요. 앞에 인트로에서 뭘 말해야 할지 몰라서 쌉소리 좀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벨 24의 이름은 더 문입니다. 이 레벨의 정보들은 영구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은 그냥 달이라고 부릅니다. 이 레벨은 굉장히 특이한 레벨입니다. 중앙에 LED 태양이 있고 그 주위로 여러 개의 플라스틱 행성이 있는 태양계를 보여주는 모형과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이 레벨로 발을 들이는 순간 모든 것이 거대해집니다. 유일하게 접근 가능한 행성인 달은 1460만 평방마일의 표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크기는 약 3781만 3826제곱킬로미터이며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나라의 면적이 10만 210제곱킬로미터인데 대충 우리나라가 377개 정도 들어가는 크기라고 보면 됩니다. 우주에 있는 행성들은 중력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행성들은 놀랍게도 중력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달에서만큼은 동일한 중력이 작용하고 있죠. 모든 행성들은 금속의 와이어로 연결되어 있으며 천천히 회전합니다. 이 레벨의 하늘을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일부러 블러 처리를 한 것이 아닌 너무나도 넓고 큰 크기 때문에 이렇게 촬영이 되었는데요. 흐릿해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과거 서양의 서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레벨에 진입을 하는 순간 우리가 줄어드는 것인지 레벨 자체가 말도 안 될 정도로 엄청 큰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저는 레벨의 크기가 큰 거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냐하면 낮과 밤이 존재하는 다른 레벨 또는 달이 보이는 다른 레벨들에서 이 레벨 24를 관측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이죠.
BNTG의 플라스틱 광산이 존재하는 레벨이기도 합니다. 레벨 24는 단단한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구한 플라스틱 재료들을 이용하여 BNTG는 수많은 곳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100피트 두께의 페인트층이 달 표면 전체를 덮고 있으며 플라스틱에 도달하기까지 이 페인트층을 뚫어야 하는데 납을 대량 포함하고 있는 유독가스가 방출되기 때문에 플라스틱 채굴은 굉장한 위험 부담이 따릅니다. 이를 위해서 방독면은 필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BNTG 플라스틱 광산 광부들 사이에서 보포드라고 불리는 존재가 있다고 합니다. 그는 레벨 24가 있는 서재에 들어와 의자에 앉아 책을 읽는 존재라고 합니다. 턱시도를 입고 약간의 흰머리가 있는 대머리라고 하는데요. 이 존재가 Entity 9 faceling의 한 종류인지 아니면 그것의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흐릿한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보포드는 우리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으며 간혹 행성 모형을 만지작거리거나 수건으로 먼지를 닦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포드는 레벨 24에 들어온 생존자들에게는 매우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그가 움직일 때마다 지진을 느낄 수 있으며 밟혀 죽을 수 있기 때문이죠. 레벨 24로 들어오는 방법 중 가장 안전한 방법은 레벨 57에 존재하는 달 그림을 통해 오는 것이 가장 안전하며 레벨 1을 통해서도 올 수 있습니다. BNTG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밝히지 않았으며 자신들만 유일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방법도 존재하는데요. 실외 레벨에서 하늘에 보이는 달을 똑바로 보고 noclip하는 것입니다. 가능은 하지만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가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한데요. BNTG의 플라스틱 광산에서 일하는 광부들에게 레벨 1로 안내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오늘 레벨 24는 약간 애매모호한 정보들로 가득합니다. 태양계 모형 안에 있는 달이 레벨 24인지 아니면 모형에 있는 서재가 레벨 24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내용으로 추측해 보았을 때 모형 내의 달이 레벨 24를 지칭하는 것으로 보이며 Entity는 존재하지 않지만 Entity와 버금가는 보포드라는 존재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마치 개미 혹은 벌레와 인간의 시점이 전환되는 레벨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비공식 레벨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였습니다.